안녕하세요, 조코치입니다. 오늘은 수상인명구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상인명구조사는 어, 국가 자격증이고요. 연령은 어, 제한이 없습니다. 제한이 없으니까 청소년도 예, 수영 잘하는 친구면 누구나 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험 장소인데요. 보통 전국 아홉 개 수영장에서 지금 실시하고 있고요. 서울은 어, 와이엠씨에이 수영장에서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도 쪽은 수원 월드컵 경기장 수영장 거기서 실시하고 있고요. 충남은 아산 방축 수영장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서 실시하고 있고요. 대전은 용운국제수영장 거기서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북은 전주 완산 수영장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서 시행하고 있고요. 부산은 부산 소방학교 수영장이 있습니다. 거기서 시행하고 있고요. 울산은 문수체육관 수영장에서 예, 지금 실시하고 있고요. 경남은 창원 실내 수영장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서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구는 대류 수영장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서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출 서류는 응시 원서가 있어요. 그, 어, 해양경찰청 양식에 있거든요. 거기에 일부 한 부를 첨부하셔야 되고요. 수상구조사 교육 수료증이 필요합니다. 요거는 이제 뒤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사진 두 매, 응시 수수료가 있습니다. 삼만 원이고요. 일단 신청을 하셨으면 테스트를 보게 돼 있거든요. 어, 테스트를 볼 때 자유형 오십, 평형 오십, 잠영 십, 어, 요게 가능한 사람, 네, 가능한 사람만이 신청을 할 수 있고요. 구조사 교육 수료증, 어, 이 구조사 교육 수료증은 각, 어, 나, 이제 나라에서 지정해 준 곳이 있어요. 교육을 할 수 있는 그런, 그런 곳에서 교육을 받으시고 그 수료증을 발부를 받아서 예, 신청을 합니다. 신청을 하고 시험 날, 날짜를 이제 받아서 시험을 보러 가시면 되는 거고요. 어, 교육 기관에서 육십사 시간 교육을 실시하고 있고요. 이론 열여섯 시간을 교육하고 실습 사십팔 시간을 교육하고 있습니다.
보통 교육 내용은 수상구조사의 자세, 그 다음에 수난사고의 이해, 관련 법령, 구조기술, 응급처치, 종합구조 등, 어, 다양하게 교육을 하고 있고요. 자격 시험인데요. 지정 그 실기 시험장에서 여섯 개 과목 육십 점 이상 이상자에게 자격을 부여합니다. 구조영법, 이게 보통 이제 저희가 보는 영법이 구조영법, 수영구조, 장비구조. 그러니까 수영구조는 맨몸 구조를 말하는 겁니다. 응급처치, 종합구조, 로프 운용. 요 정도로 이제 테스트를 보겠죠. 전국 열여덟 개 그 해양경찰서에서 구조, 어, 수상구조사 자격증을 발급합니다. 자격 유지. 그리고 이제 이 년마다 재갱신을 해야 됩니다. 시험 과목을 보면, 어, 영법에서 처음에 잠영 이십오 미터, 그 다음에 머리 들고 자유형 이십오 미터, 헤드업 자유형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평영 이십오 미터, 트르젠 이십오 미터. 트르젠은 네, 대부분 다 모르시, 모르시나요? 어, 팔은 자유형 팔이고 발차기는 평형킥으로 차는 거를 트르젠이라고 합니다. 꽈락이 있어서 일 분 사십오 초 이내에 들어오면 탈락입니다. 그냥. 만점은 일 분 삼십 초고요. 일 분 삼십오 초 이내에 들어오면 십이 점, 일 분 사십 초 구 점, 일 분 사십오 초 육 점, 일 분 사십육 초 초과에는 탈락입니다. 무조건. 그 다음에 구조영법인데요. 십오 점짜리죠. 입수법, 접근법, 구조법, 운반법, 풀기, 앞, 뒤, 손목 이렇게 있고요. 장비구조 십오 점짜리죠. 입수법, 접근법, 구조법, 운반법이 있습니다. 종합구조는 사십 점짜리죠. 제일 중요하죠. 머리 지지, 머리 턱 고정, 입영, 스컬링, 익수자 운반, 뭐 오 킬로그램라고 돼 있는데요. 오 킬로그램를 들고 운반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동 팽창식 구명 맨목 사용법, 구명동의 착용법, 선박에서 퇴선 방법이 있습니다.
입영 시간의 배점 기준입니다. 뭐 오 분 이상만 하면 되겠네요. 오 분 이상 십오 점, 사 분 오십 초 이상 십이 점, 사 분 사십 초 구 점, 사 분 삼십 초 육 점, 사 분 삼십 초 미, 미만은 영 점. 익수자 운반 거리 배점 기준, 어, 운반자 이십오 미터 이상 십오 점, 이십삼 미터 이상 십이 점, 이십일 미터 이상 구 점, 십구 미터 이상 육 점, 십구 미터 미만 영 점. 응급처치, 심폐소생술, 성인, 심폐소생술, 소아, 영아 중 택일을 하면 됩니다. 의료장비, 에이이디, 처치평가, 어, 구조장비 사용법 오 점짜리죠. 루프 매듭법, 열일곱 가지 매듭법 중에 무작위 다섯 가지를 낸다고 합니다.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없네요. 어, 공무원 준비를 하시는, 그러니까 해양특공대나 뭐 해양경찰 뭐 이런 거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필수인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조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